안녕하세요, 원담입니다. 안녕하세요, 원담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어, 축구에서 사포, 바로 사포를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. 사포를 말하자면은, 예를 들어 만약에 수비수가 네 명 있을 때 이렇게 쳐 제쳐가지고 사람들을 공중에서, 예를 들어 내가 딴 수비수가 이렇게 있는데 내가 드리블 해줘? 그러면은 이렇게 넘겨줘가지고 돌파하는 그런 어 중간 난이도의 개인기라고 하면 됩니다. 자, 일단 사포를 할 때는 어, 주의할 게, 자, 항상 어, 사포를 할 때 발을 일자로 이렇게 하시고, 거기다가 중간에 이렇게 놔주세요. 놔준 뒤에 왼쪽 발을 이쪽으로 꺼내는 거야. 그럼 이렇게 모양이 돼요. 이렇게. 자, 거기서 이 오른발을, 여러분들 시야에서는 왼발로 보이는데 여러분들 어, 시야로 보면 왼발을 오른발로 올, 여기 발 위로 올립니다. 올리면 이렇게 내려오죠. 그 공이 이렇게 내려올 순간 요쯤에서 공을 이렇게 차는 거예요. 그냥 위로. 그래서 사포를 하기 전까지는 연습하는 거는 일단 공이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 잘 오게 달라붙게 하는 걸 연습하고, 그리고 또 연습할 거는 이거를 연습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이것만 연습하시면 돼요. 공이 왔을 때 이렇게 받는 거, 이렇게 받는 것만 연습하시면은 사포는 이제 쉬울 겁니다. 한 삼 일 정도만 보내면은 사포가 가능해요. 그래서 총 모양으로 이렇게 다리를 놓고 발등에 공을 올린 뒤에 놓으세요. 이렇게. 그 그래서 공이 내려올 이 타이밍에 발등을 올립니다. 그거를 하시면 돼요. 그냥 할 때 그냥 조금 더 힘을 주세요. 그래가지고 찰 때 뒤로 힐을, 힐로 찰 때 더 세게 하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더 세게 하면은 됩니다. 그러면은 지금까지 원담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